Primary 음. Zone. 왠지 외국인 것 같은데. 한국 한국 분이십니까? Thank you. What do you want? Yes, I can do that. Be happy to. 신데드다. 안경태 바꿔볼 생각이요? 안경태 나 무태 있어요 근데 이거 나 뿔테 하고 싶어가지고 뿔테 했는데 제가 뿔테 하러 갔을 때 이거, 사, 이거 사러 갔을 때 오랜만에 제가 계속 무태를 한몇 년간 쓰다가 2, 3년간 쓰다가 3년? 몇년 썼는데 쓰다가 나 뿔테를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친구 두 놈이랑 같이 가는데 친구 중에 한 놈이 좀 약간 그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애거든요 저한테 되게 막말하는 친구인데 그래서 걔가 하지 말라는 거야 하지 말래 계속 그래서 아나 거기서 뿌테하고 싶은데 계속, 계속 그랬죠 그러니까 계속 진짜 그러니까 신랑이 머리다가 아, 몇 분간 신랑이 머리다가 아이씨 그럼 니로하라고네 맘대로 하라고 하면서 어 뿔테 꼭 하라고 어 진짜 두번 하라고 꼭 하라고 해가지고 아, 나 다시 뿔테 껴보니까 뿔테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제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그니까 아니야, 너 뿔테 존나 잘 어울려 하면서, 뿔테 꼭기라고 어? 어 두번 하라고, 꼭 하라고 해가지고, 제 원래 계획대로 뿔테를 샀죠. 저 집에 무테 있는데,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근데 안경은 안 쓰는 게 제일 이뻐. 사실 내 얼굴이... 아, 누구 얼굴이든 그렇겠지. 근데 제가 눈이 많이 나쁘다 보니까 저도 렌즈를 잘못 껴요. 렌즈 끼면은 오래 못 있어. 또 게임할 때 렌즈 끼면은 제가 못 버티더라고요. 해봤는데 못 버텨요. 그냥 뭐 얼굴로 뭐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내 게임하는 거 보러 온 사람들한테 어? 막 렌즈 껴가지고 불편하게 하면서 막 되게 별로인 게임 보여주는 것 보다는 그냥 편하게 하고서 좋은 게임 보여주는 게 나은 것같아아 좋아 야이씨야첫 클러 처음 아닙니까 이거? 아이.. 얼마만이냐 이거 걔는 못생겨가지고 아, 동정 또... 아... 아닙니다. 못들은 걸로 해서요. 아... 뭐. <웃음> 뭐. <웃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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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이게 PC이지. 난 생각해보니까... 어, 아... 케이드케이드 키. <laughs> 못 나간다. 이 새끼야, 못 나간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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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생각이네 이거. 아 피시지 아니 해피구나 이거 해피네요. Oh. 이거 해피였잖아. 뭐야 이거? Yes, yes, oh. 왜 주는 거야? 아이좀왜 yes, 네, 주는 거죠? 킹 데드가 돼 봐라. 좋아. 베다 나도 킹 데드가 될수 있다. 좋아 제가 킹 데드가 되겠습니다. 어, 뭐야? 나 바로 왔어. 뭐야? 문 좋아. 스틸해야지 운이 좋은 건데, 이거 킹베드 카비 아이, 하여 뭐냐? 근데?

뛰우냐, 설마? 와, 이거 뛰어요? 야, 이거. 오, 영광스러운데? 또 뛰을 거야? 와, 영광스러운데, 이거? 잠깐만, 이거 씨발, 불하다콜로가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아나포트못 갔다 나 없어서 이제 가네 <laughs> 나 이거 치면 좀 약간 구력인데 이 정도는 아, 뭐야? 여 기서 왜? 아, 니여 기서, 형 이, 거 기서 상점 관 주로 왔잖아. 아 슈발! 완전 <목소리가> 냈어 아, 제발 오케이 성공했다 <목소리가> <Okay. 목소리가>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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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원더풀. 아, 원더풀. 날벌려 계속.

아, 근데 병력을 너무 안뽑아다나 지금 무슨 배짱이야? <목소리> 클론, 그, 래도자존자은챙주자지클주은자존심이 자주, 자 자주, 심이야 <목소리> Oh, Use my powers. I am your lord! To yes, Lord! Yes, Lord! I need oh, something! Yes, to yes, Lord! I my your lord! What oh, do sir? Yes, Yes, I am your lord! be my next Yes, Lord! Yes! Yes, oh, 자 마네톤 까비 아 템자리 없어가지고 아 12클로였는데 아아 12클로였는데 저거 못먹네 Say yes, yes, Your command, Are you kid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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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kidding I to I say say the word. Word. I Yes, yeah, I am yours. Yes, he Yes, Yes, sir. 이름 야오 나와 친구들 와 어차피 개사기 잖아. 음. 아. 와 이거를 누가 죽인다고? 아니지? <목소리> 아, 지금 바로 o u r 이 b s o t e r u b 꽝 역시 아이템이 최고시다 해피 맞네요 랭킹 해팅이었네